천구백구십 년대 기업은 국가의 보탬이 되어야 된다. 격호는 기업보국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일본 국적 취득을 거부하고 한국에서 벌어들인 이익은 절대 일본 본사로 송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오 년까지 배당을 단 한 푼도 시행하지 않고 롯데그룹의 이익 구십구 퍼센트를 한국 기업에 재투자한 일화는 재계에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국가가 없으면 기업도 없다던 평소 그의 철학에 한국에서 이룬 성장의 보답으로 장학복지, 문화재단 설립 등 사회환원 사업을 적극 추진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이 외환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당시 수많은 기업이 도산 위기에 몰렸습니다. 구십 년 당시 산업화 단계라 기업의 활성화를 위해 정부는 무분별한 대출을 감행했고 이로 인해 아이엠에프라는 기관에 돈을 빌리게 됩니다. 물론 당시 대한민국 국민들이 돈 모으기 운동으로 국채를 갚아냈기 때문에 망하지 않게 되었고 사실 이를 위해 노력한 것은 국민뿐만 아니었습니다. 당시 실망하는 게 더 편할 정도로 대기업들은 부채도 많았는데 당시 격호는 일본 롯데에서 팔천억 원 규모의 외화를 확보해 한국 사업에 투입했습니다. 당시 팔천억 원이면 현재 가치로는 팔조 원 정도겠네요. 이 자금으로 그룹 전반의 은행 부채를 상환하고 주요 사업 부문의 구조조정을 신속히 진행했습니다. 또한 한국 사업에 추가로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위기를 겪으며 기업은 평상시가 아니라 위기에서 진짜 평가받는다 했던가요? 신격호의 결단은 한국 자본시장에 외국으로부터 대규모 자금을 끌어들여 쓰는 드문 사례로 기록되며 기업보국 철학의 진가를 입증했습니다. 존경합니다. 덕분에 잘 먹고 사는 것 같습니다.